오늘은 대기업 평균 연봉과 근속연수를 볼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숨겨진 꿀 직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네이버에 전자공시시스템을 검색해 줍니다. 나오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 줍니다. 여기에 들어와서 회사명을 검색해 줍니다. 먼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선택하고 정기공시에서 사업보고서를 선택합니다. 검색, 여기서 사업보고서를 선택해 줍니다. 이 사업보고서 중에 밑으로 내리시면 이, 여기 임원 및 직원의 현황이 있습니다. 이것을 클릭하시고 또 밑으로 쭉 내리시면 여기 직원의 현황 부분에 직원의 근속연수와 평균 급여액을 볼 수 있습니다. 남자의 경우 근속연수는 약 십 년, 일 인 평균 급여액은 약 일억 이천만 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조금 숨겨진 직장이라고 유명한 고삼 동풍에 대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먼저 삼천리 도시가스입니다. 삼천리 도시가스를 한번 보겠습니다. 삼천리 도시가스의 평균 연봉은 약 팔천칠백만 원. 이 남성과 여성 차이가 조금 있는데 아마 대졸과 초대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은 평균 근속연수가 십오 년, 십칠 년을 넘습니다. 이게 얼마나 좋으면 이렇게 높은지 잘 모르겠네요. 다음으로 한번 고려아연. 고려아연은 마찬가지 방식으로 들어가시면 평균 연봉이 약 팔천만 원에 근속연수가 여기도 십사 년. 진짜 이렇게 긴 곳이 별로 없는데 정말 좋은 곳이긴 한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풍산. 풍산을 보면 마찬가지 방식으로 들어와서 여기는, 여기는 평균 급여액은 약 칠천삼백만 원 정도지만 이 근속연수가 이십 년, 정말 좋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서식품인데 이 동서식품은 이거를 공시해야 되는 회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.